선우야 잡아봐. 이거 잡아봐. 명선아 잡아보세요. 슉. 와, 또. 또 잡아봐. 잡아보세요. 슉, 뽕. 아, 어, 잘하네. 오, 길어졌네. 짧았는데 길어졌네. 쭈쭈쭈쭈. 와, 힘세요. 우와. 또 한 번 더. 슉. 오, 길어졌네. 아. 우와, 선우 잘 뽑는다. 너무 잘한다, 우리 애기. 한 번 더. 잡아보세요. 여기 잡아보세요. 슉. 우와, 길어졌네. 우와, 너무 잘한다. 이번엔 파란색, 보라색 해볼까? 이번엔 보라색. 잡아보세요. 그렇지. 슉. 우와, 보라색도 길어졌네. 최고, 너무 잘해요. 마지막 파란색 해볼까요? 오, 잡아당겨봐. 옳지. 이번엔 파란색. 슉. 한 번 더. 슉. 와, 다 뽑았다. 최고, 최고, 너무 잘해요. 우와, 우리 선우가 다 했네. 우와, 멋지다. 입으로 들어가나요? <laughs> 잘했어요. 최고. 아. <laughs> 까꿍.